지난달 수출 오백칠십구억 달러로 팔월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네요. 일단 십이 개월 연속 지난해 기간보다 올랐는데 반도체가 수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죠. 저희도 관련주로 프로 이천이긴 합니다. 무역 수지가 삼십팔억 달러 흑자로 유월 이후 십오 개월 연속 흑자도 냈고요. 역대 팔월 중 최고치 경신하고 십오 개월 연속 흑자긴 하지만 지난해가 역대 최저여서 보여지는 경제일 수도 있죠. 그리고 오늘 금투세 이야기도 이재명이랑 한동훈 이야기했는데, 이재명은 막연한 세금 깎아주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이고, 한동훈은 폐지가 목적인데 이재명이 완화해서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시간을 질질 끌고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늘 회담에서 두 대표는 금융소득세 폐지 문제도 논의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고 주식시장 활성화 방안과 함께 추후 종합적으로 검토하기로 했는데 이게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아마 다음 주는 한동훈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가 조금 꿈틀거리긴 하겠죠. 그리고 다우지수가 일 퍼센트 넘게 올라서 다음 주 시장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칠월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지수는 예상에 부합했네요. 구월 금리 인하도 예정돼 있고요. 좋은 분위기 속에 좋은 수익 내봤으면 좋겠네요. 구월 초 시장에서는 스켈핑을 좀 더 단점을 보완해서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